안녕하세요, 딸기입니다. 또 영상을 찍네요. 또 그 남학교라는 그 게임을 해보겠습니다. 깜짝이야. 등교하기. 어디 보자, 전학 서류가 어디 있더라? 아, 여기 있다. 자, 서류 작성해줄래? 똑같이 그 뭐지, 일진이게 찍혔을 때 한 것처럼 똑같이 이렇게 이름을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용, 이응, 시옷, 이응, 글씨 잘 쓰구나. 자, 우리 새뿌리 남자 고등학교에 전학 오는 걸 환영해. 내 이름은 이응, 시옷, 이응. 올해 고등학교 2학년이 되는 화가가 꾸민 여고생으로 지금 막 전학을 왔다. 새뿌리 사립 남자 고등학교. 그러니까 여자인 내가 남장을 하고 남학교에 들어가게 된 이유는 미술 때문이다. 이용, 시옷, 이응, 1등? 응, 1등. 김도현. 내가 제정신이 아닌 건 원래부터 알고 있었는데 남학교 주최 사생대회에서 1등해서 뭐 하겠다는 거냐, 어? 뭐 하긴 뭘 해. 해야지, 입학. 뭐? 입학한다고 입학 아니지. 지금 3월이구나. 전학 가야지, 전학. 야야, 이응, 시옷, 이응. 너 지금 우리 학교로 전학 온다는 소리야? 어? 시끄럽게 떽떽거리는 이놈은 김도현. 내 절친한 남사친이자 새풀립 남자 고등학교에 다니고 있는 진짜 남자애. 남학교? 남학교에. 야, 우리 학교 기숙사제야. 기숙사? 기숙사 뭔지 몰라? 어? 한 방에 막어. 남자애들 막아. 막 집어넣고 와. 김도현, 시끄러. 이미 엄마 아빠도 엄빠도 다 허락한 일이야. 야, 너 진짜 제정신 아니야? 아니야. 김도현이 뻥찐 얼굴을 하고서 나를 바라보았다. 검지손가락으로 관자놀이를 빙빙 돌며.
2주 전 미술로 유명한 세포린 남자 사립고등학교에서 주최한 사생대회에 몰래 남자인 척하고 그림을 투구했는데 그게 1등이 된 것이다. 1등은 상금 500만원과 세포린 남고 1년 교육비, 기숙사비 지원이라는 파격적인 혜택을 받을 수 있었고 화가를 꿈꾸는 나로서는 절대로 놓치고 싶지 않은 기회였기 때문에. 우리 기숙사 같은 호실되면 웃기겠다, 그치? 지금 웃을 일이냐고, 웃을 일이냐고. 아우. 그래서 나는 남장을 하고 딱 1년간 남자 고등학교를 다니기로 한 것이다. 사실 난 그림이 엄청 터프해서 굉장히 우락부락한 남자애인 줄 알았는데 훨씬 귀여운 애가 왔네. 그럼 일단은 기숙사로 갈까? 아, 네. 우리 학교 기숙사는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6인 1실을 원칙으로 해. 단체 생활이니까 불편한 점은 있을 수는 있지만 좁거나 덥거나 춥거나 하는 건 걱정하지 마. 이응, 이응, 시옷, 이응. 너는 B동 208호실을 쓰면 되는데 입실은 학생증 뒷면에 있는 바코드로 하니까 학생증 절대 잃어버리지 말고. 네. 너희 뭐하냐? 문 앞으로 갔을 때 얘들아, 새로운 룸메이트다. 진짜 왔구만. 원래 도현이 내 친구라며? 같은 방 쓰게 돼서 다행이네. 다행이라고 해야 할지 뭐라고 해야 할지 모르겠네요. 사이 안 좋아? 너무 좋아 탈이죠. 선생님은 낮게 한숨 쉬는 김도현을 호기심 어린 눈빛으로 바라보다 다시 시선을 돌렸다. 자, 이쪽은 김도현, 말 안 해도 다 나보다 내가 더 잘 알 것 같고, 이쪽은 박열매, 같은 2학년 8반이야. 박열매, 생일 5월 3일, 세포린 고등학교 2학년 8반. 마음에 없는 말을 툭툭 내뱉어서 얄미울 때도 있지만 진짜 속마음은 그게 아닌 전형적인 실종. 그리고 얘는 헐, 플레디 백하준. 어, 남자. 나 남자 애들한테 별로 인기 없었는데. 백하준, 생일 8월 24일, 세포린 남자 고등학교 2학년 8반. 현재 대한민국에서 제일 잘나가는 아이돌. 어릴 적 자신을 왕따시킨 직무자 때문에 여자를 싫어한다. 그리고 이쪽은 대한민국 최고 신분 고3 박진.
바쁩니까?
안녕. 박진, 생일 11월 30일, 세포린 남자 고등학교 3학년 2반. 잘생긴 외모로 여자애들에게 인기가 많다. 속을 알 수 없는 마이페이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방에서 가장 어린 1학년 우인호. 반갑습니다. 크다. 1학년이라고는 믿겨지지 않는 어마어마하게 큰 남자애였다. 우인호, 생일 3월 17일, 세포린 남자고등학교 1학년 10반. 조용한 성격에 예의 바른 말투라 다가가기 어렵지만 사실은 요리와 귀여운 걸 좋아하는 그야말로 소녀 감성의 소유자이다.
이상으로 5명 앞으로 너와 한 방에서 생활하게 될 사람들이고 나는 유혜민, 담당은 국어고 모르는 거 있으면 언제든지 또 물어보러 와. 그리고 일단 지금은 짐 정리부터 하자. 네. 거기 짐은 그쪽에 올려두면 돼. 아, 응, 고마워. 여기 오른쪽 2층 침대는 나랑 열이가 쓰고 있어. 열이? 열매, 박열매. 쟤 열매라고 부르면 싫어하거든. 시끄러워. 일일이 설명하지 마. 그리고 내 침대 위쪽은 도현이가 쓰고 왼쪽에 2층 침대는 아래층엔 진이 형, 2층엔 인호가 써. 별로 2층에서 생활하는 게 불편할 정도로 몸이 크진 않습니다. 뭘 좀 해야 하는데 하준이가 상냥한 얼굴로 웃었다. 캐비넷은 여기 2층 쓰면 돼. 응. 나는 짐을 올리기 위해 까치발을 들었지만 무거운 짐더미에 몸이 휘청거렸다. 이리 내놔 멍청아. 아, 고마워 김도현. 어느새 김도현이 내 뒤로 다가와 나 대신 짐을 올려주었다. 도현이 친구한테 까칠하네. 안 까칠해요. 그냥 이 집 애가 아니라 이 자식이 좀 그냥 어휴. 김도현은 짜증스럽게 머리를 긁적였다. 귀엽게 생겼는데 잘해줘. 남자애가 귀여워서 어디다 써요 형. 그래도 기왕이면 다 홍치마 아니야? 기숙사에서 작업 걸지 마. 누가 작업이라는 거야? 뭐 대충 짐 정리된 것 같으니까 이제 학교 구경을 좀 해봐야 할 것 같은데. 아, 선생님 계셨어요? 너무한데. 뒤에 계속 있었거든. 혜민쌤 존재감이 진짜 없다. 동감. 아니거든. 아니라고 해도 인정하시죠? 됐고 너희들 중 한 명이 이응 시옷 이응 학교 구경 좀 시켜줘. 자, 이응 시옷 이응 내가 골라. 누구랑 갈 거야? 이응 시옷 이응 나는 말이야. 사람 없는 빈 복도. 종이 찢어지는 소리가 크게 울린다. 여자가 정말 싫어. 그렇게 해서 우리 학교 구조는 이렇게 돼 있어. 뭔 더 궁금한 거 있어? 아니, 없어. 살면서 한 번이라도 마주치면 인생의 계란계는 다 탔다는 초대형 아이돌의 룸메이트가 됐기에 당연히 나는 백하준에게 학교 안내를 부탁했다. 아, 계속 말했더니 목 아프다. 뭐 좀 마시면서 들어가자.
아, 여기 자판기 있네. 내가 사줄게. 왜 그래? 혹시 이거 별로 안 좋아해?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건데. 아니, 좋아해. 오늘부터 제일 좋아해. 아, 이상한 애네. 근데 너 손톱 되게 짧다. 그래가지고 딸 수는 있어? 이 줘봐. 고마워. 응, 별것도 아닌데 뭐. 백하준 너 듣던 것보다 훨씬 친절하구나. 인터넷에서 하도 실물이 훨씬 잘생겼다. 착하다, 섬세하다, 배려 잘한다, 다정하다, 칭찬 일색이라 그런가 보다 했지만 이 정도 이 줄은이야. 주스 캔 한 번 따준 거 가지고 왜 그래? 밥이라도 사주면 큰일 나겠다. 그야 내가 들은 게 진짜 그런 얘기들이니까. 이응 시옷 이응, 넌 되게 특이하다. 응? 특이하다고? 내가? 보통 남자애들은 나 되게 싫어하거든. 재수없다고. 근데 넌 나랑 있는 거 싫어하지도 않고 내 칭찬도 해주고. 어떤 놈들이 그런 말을 해. 아, 미안 미안. 좀 흥분했나봐. 뭐 대부분의 남자애들은 다 그런 얘기 했었어. 학교 처음 왔을 때도 핸드폰으로 계속 사진 찍으면서 내가 조금이라도 싫어하는 척하면 저 자식 건방진다고. 여자한테 인기 조금 있다고 얘기 안 한다고. 와, 어이없네. 나 사실 그런 거 싫은데 말이야. 싫다니. 아, 뭐 그런 거지. 하준이가 대충 말이 얼버무렸다. 어쨌든 그런 애들이 하는 말에 하나하나 반응할 필요 없어. 넌 잘 모르는 사람들이니까. 왜 그런 애들 있잖아. 여자애들한테 인기 있다고 하면 덮어놓고 욕하는 애들. 하지만 걱정하지 마. 너는 충분히 좋은 애니까. 내가? 너 나 본지 하루도 안 지났어. 독단하기에 너무 빠른 시간 아니야? 오래 본 건 아니지만 그래도 알 수는 있어. 김도현이? 그치만 도현이는 모든 사람들이랑 다 잘 지내는 거 너도 알잖아. 걔는 별뜻 없는 말도 잘해. 김도현이 아무리 실없는 놈이라도 주는 사람, 튀는 사람 구분 확실히 걔가 냉정한데 얼마나 냉정한데. 내 말에 백하준이 대답 없이 나를 빤히 바라보았다. 이응 슛 이응, 너랑 친해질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 다행이다. 그러면 기숙사로 돌아가서 우편함 보여줄게. 우편함? 응, 기숙사 생활이라서 택배 오는 거 전부 우편함으로 오거든. 이쪽으로 가자. 응, 응. 백하준의 미모에 홀린 듯 따라 걷자 어느새 기숙사 우편함에 도착했다. 208호 명패가 붙어있는 우편함은 터지기 일보 직전이었다. 심지어 바닥에도 백하준 앞이라고 적혀있는 온갖 팬레터와 선물들이 가득했다. 편지 엄청 많이 왔네. 그러네.
편지를 받고 미소 짓는 백하준의 모습은 인터넷에서 보던 대로 팬들을 아끼는 모습 그대로여서 보는 나까지 기분이 짜증나게 말이야. 어, 뭐? 이쪽으로 아무것도 보내지 말라고 몇 번이나 얘기하고 소속사에서 공지 뜨는데 이런다니까. 아까까지 미소 짓다 아이돌은 거기에 없었다. 거기에는 얼굴 가득 짜증이 빽빽한 백하준만 남아있었다. 종이 버리는 쓰레기통은 이쪽이야. 물건이 너무 많을 때 짧게 찢어서 버려야 해. 안 그러면 혼나니까. 그 말 끝으로 백하준은 팬 레터를 잘게 찢어버리기 시작했다. 백하준 너 뭐 하는 거야? 응시, 나는 말이야 여자가 정말 싫어. 뭐? 여자가 싫어. 나는 백하준의 폭탄 발언에 온몸이 턱하니 굳어버렸다. 나 어릴 적에 엄청 뚱뚱했었거든. 그때 우리 반 여자애가 나 왕따시켰어. 돼지라고. 그래서 내가 살 빼니까 갑자기 하준아 하준아 하면서 알랑거리는데 역겨웠어 진짜. 그때 알았어. 여자애들은 어차피 내 얼굴만 본다는 거, 내 성격이나 노력이나 뭐 그런 것들은 하나도 보질 않는다고. 진짜 내 모습만 하나도 보지 않고서 얼굴만 좋아하는 주제에 오빠 사랑해요. 나 참나 사랑. 그게 무슨 사랑이야. 나는 여자가 정말 싫어. 백하준은 마지막 남은 러브레터까지 쓰레기통에 집어넣고는 손을 탈탈 털고 상큼한 표정으로 웃었다. 이응 시옷 이응. 우리 같은 남자니까 우리 비밀 지켜줄 거지? 어... 왜 이러죠? 아. 나는 얼떨떨한 얼굴로 고개를 끄덕였다. 근데 뭔가 이상하단 말이야. 백하준님 본능이 어디 가겠어. 갑자기 웬 본능? 남자는 본능의 동물? 그런 의미에서 롤 한 판? 콜? <clears throat> 야, 트렁크 입는 애들 극혐. 남자라면 당연히 드로즈 아니야? 박열매, 이 자식은 급소자라 팬티도. <clears throat> 범소풍이다 범소풍. 태평하시군. 열매는 뻑뻑하게 사니까. 열매라고 하지 말라니까. 진 선배가 태평한 건 사실이에요. 맞아, 너무 태평하다고. 걱정마 걱정마. 그래도 다 좋은데 가게 되었어. 태평한 게 아니라 뭐라고 해야 하나? 걱정이 없다고 해야 하나? 낙천적이라고 해줄래? 여러분, 2편에서 만나요. 안녕.